드라마 시지프스 속에서 과학 실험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비행기 아닙니다. 사이판에서 돌아오는 비행기 아니고요.
야! 너 이리 좀 와봐.
쉽게 만나기 어려운 진상이 있네요.
끓였어?
이거를 조용히 찍는 한 사람이 있고요.
다 처먹고 제대로 다시 끓여와. 알았어?
야, 다시 끓여도 똑같다.
이때 다시 끓여도 똑같다는 한태술.
만 미터 상공이잖아. 기압이 낮으니까 끓는 점이 낮은 거고 끓는 점이 낮으니까 라면이 맛이 없는 거야. 과학 시간에 안 배웠니?
네, 십 킬로미터에서는 기압이 영 점 이 기압 정도고 여기서 물은 대략 육십 도에서 칠십 도에서 끓게 됩니다. 백 도씨에서 끓다가 육십 도, 칠십 도에서 끓인 라면을 먹게 되면 당연히 맛이 없겠죠.
기압이 낮으니까 끓는 점이 낮은 거고 끓는 점이 낮으니까 라면이 맛이 없는 거야. 과학 시간에 안 배웠니?
네, 과학 시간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과학을 잘 배운 이 사람은 주인공 한태술입니다. 퀀텀앤타임 회장입니다.
뭐야, 왜 이래?
잘 가던 비행기가 난기류를 만나 흔들린다는 방송을 하고 있는데 무언가가 날아와서 조종석 유리창이 깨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비행기는 추락하게 되죠.
Ladies and gentlemen.
조종석 문이 열리면서 승객실에 산소 마스크가 내려오고요. 승객실에 있는 공기가 조종석을 통해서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자신의 가방을 챙겨서 조종석으로 가는 한태술.
어떻게 된 거예요? 저게 사람이. 저게 사람이.
구멍난 유리창을 발견하게 됩니다. 가방 안에는 테이프가 있었네요.
이장님!
테이프로 비행기를 고치려고 합니다.
어, 보면 몰라! 비행기 고치잖아! 그걸로요? 이 차 대전 때 비행기 다 이걸로 고쳤어!
불가능할 것 같지만 비행기 안쪽은 현재 고기압, 바깥쪽은 저기압이므로 공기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테이프로도 고정이 됩니다.
된다니까.
비행기를 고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한 일은
보자. 보자, 백오십 정도니까.
보자 보자 하면서 문제 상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어, 어, 조종 패널 쪽 전력만 나갔네.
어, 과학적 탐구 과정의 첫 번째입니다. 관찰하기, 문제 인식하기.
내가 이거 전력 복구시키면 착륙시킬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어? 네. 오케이.
두 번째 과정은 가설 설정입니다. 내가 비행기를 고치면 착륙시킬 수 있을 것이다. 그 위에 다시 관찰을 하고 있죠. 정확한 데이터 수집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케이. 자석으로 전류를 우회시킬 거예요. 자석이.
자석으로 전류를 우회시킬 계획을 세우고 탐구 설계 및 수행을 하죠. 이것은 세 번째 단계입니다. 구체적인 실험을 설계하고 실행 단계.
아, 이 패널에 자석이 있거든. 여기 있잖아. 지금 이거 필요해요? 추락하고 있는데!
공대 오빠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자, 보자, 보자. 어느 놈이 끊어졌냐?
네 번째 단계는 자료 분석 및 해석 단계인데 현재 이 단계에서는 수집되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분석할 자료가 없죠. 생략이 되었네요.
안전장비도 없이 그러다 죽어. 그래? 그럼 다시 만날 수 있겠네.
안전은 항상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죠. 실험 중에는 안전수칙을 준수합시다. 여기서 스톨이란 비행기를 제어하지 못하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누구 맘대로!
마지막 단계입니다. 결론 도출.
한편 에스엔에스에서는 한태술 씨의 쾌유를 기원하는 응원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실험에 성공해서 비행기를 무사히 착륙시켰습니다.
오빠라고 불리며.
탐구 과정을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 관찰 문제 인식. 두 번째, 가설 설정. 세 번째, 탐구 설계 및 수행. 네 번째, 자료 분석 및 해석. 다섯 번째, 결론 도출 과정입니다.